중세 국어 발음이영 어휘를 가정이신 제주말 보전 사업이 널리 퍼진댄 햄수다. 제주도는 훈민정음 반포 578돌 한글날을 맞앙 9일 설문대 여성문화센터에서 한글날 경축식을 벌였수다. 작년에 이엉 제주말로 허게 된 경축식에서는 제주말 교육시범학교인 동광초등학교영 창천초등학교 학생들이 직접 만든 제주말 창작시영 창작곡을 선보였댄 햄수다. 안덕중학교 학생들의 제주말시 캘리그래피 전시도 허고 다올 여성중창단이영 소프라노 정혜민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댄 햄수다. 제주말을 보전하젠 평생의 업적을 내놓은 공로로 현병찬 선생에게 감사패도 전달했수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제주말로 축사를 하멍 제주말 보존이 무사겅 중요한지 고라수다. 제주도는 제주말 보전이영 발전을 위해 여러 가지 사업을 추진하고 이수다. 제주도 교육청이영 고치 제주말 시범학교를 일영 내년부터는 중·고등학교 자율시간을 이용행 제주의 언어, 문화, 역사 교육을 할 계획이오다. 2만 소천개 표제어를 담은 제주말 대사전도 발간 준비 중인디 내년에는 검색할 수 있는 온라인 제주말 사전 프로그램도 만들 계획이오다. 올해 8억 원을 썽 제주말 뉴스 제작을 포함한 31개 보전 사업을 진행하고 이신디 내년에는 고향사랑기금이영 교육발전 특구 지원금을 썽 제주말 홍보형 교육사업을 더 크게 할 계획이오다.